프롤로그. 폭포 뒤의 발자국. 지난 산행 탐험대는 계곡 끝에서 불가사의한 흔적을 발견했다. 천마 옆 바위에 새겨진 글귀. 욕심을 버리고 치유만을 바라보라. 그리고 그곳에 남겨진 흐릿한 발자국. 폭포 뒤 어둠 속으로 이어진 길. 58세 은퇴자 김도현은 굳은 표정으로 말했다. 저 발자국 아직 누군가 이 산을 드나들고 있다는 증거야. 42세 주부 이선영은 두려움 반 기대 반의 눈빛으로 속삭였다. 실종된 약초꾼이 남긴 흔적일까요? 아니면. 한의학 연구자 박성우는 무겁게 고개를 끄덕였다. 확인해 보기 전까진 알 수 없지요. 하지만 분명 이 산은 단순한 약초의 보고가 아닙니다. 달빛이 어둠을 비출 때 탐험대의 세 번째 여정이 시작됐다. 1장 폭포 뒤의 동굴. 폭포수 뒤편에는 좁고 긴 동굴이 숨어 있었다. 물이 떨어지는 소리에 묻혀 사람들은 그 존재를 쉽게 눈치채지 못했을 것이다. 도연이 손전등을 켜자 동굴 벽면엔 낯선 문양이 새겨져 있었다. 삼각형 원 그리고 나무 모양. 박성우는 손끝으로 문양을 더듬으며 말했다. 이건 고대 약초꾼들의 상징일 수 있어요. 자연의 네 가지 원소를 뜻한다는 설이 있죠. 동굴 안쪽에서 차가운 공기가 흘러나왔다. 그리고 바위 틈에서 희미한 빛이 반짝였다. 그곳에 자라는 건 달빛을 받아 은은하게 빛나는 맥문동이었다. 맥문동은 폐를 윤택하게 하고 갈증을 해소하는 귀한 본초다. 선영은 숨을 죽이며 말했다. 정말 아름다워요. 마치 산이 우리에게 비밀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달빛 아래의 계곡길. 탐험대는 동굴을 지나 계곡길을 따라 내려왔다. 달빛이 물결 위에 반사되며 길을 인도했다. 그곳에서 발견한 것은 백출이었다. 흰 뿌리가 드러난 채 자라고 있었고 향긋한 흙냄새를 풍겼다. 백출은 위장을 보호하고 기력을 보강하는 본초다. 도현은 메모하며 중얼거렸다. 민들레, 박하, 국화, 인삼, 둥글레, 구기자, 질경이, 꿀풀 그리고 오늘의 맥문동과 백출. 퍼즐이 맞춰지는 것 같아. 하지만 그 순간 바람에 실린 듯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길을 잘못 들면 영영 돌아가지 못하리.
탐험대는 서로를 바라보며 굳어졌다. 분명 바람이었지만 그 속엔 사람의 말처럼 또렷한 울림이 있었다. 3장 숲 속의 표식. 계곡길을 벗어나 숲으로 들어서자 나무 하나에 붉은 끈이 매달려 있었다. 낡고 해진 끈은 오래전 누군가 남긴 표식 같았다. 박성훈은 말했다. 실종된 약초꾼이 자신의 길을 표시하려 한 걸지도 모릅니다. 붉은 끈이 가리키는 방향에는 작은 공터가 있었다. 그곳에서 탐험대는 하수오를 발견했다. 검은 뿌리를 가진 이 약초는 노화를 늦추고 정기를 보강한다고 전해진다. 선영은 속삭였다. 욕심 많은 사람이라면 하수오를 찾다가 길을 잃었겠죠. 영원히 젊어지고 싶다는 욕망 때문에. 도연은 단호하게 말했다. 우리는 단순히 약초를 찾는 게 아니다. 전설이 전하려는 메시지를 밝혀내야 해. 달빛 아래의 흔적. 탐험대가 다시 길을 나서려던 순간 선영이 바닥을 가리켰다. 흙 위에 남겨진 발자국. 이번엔 분명히 선명했다. 누군가 우리보다 앞서 지나간 거예요. 발자국은 숲속 더 깊은 곳으로 이어졌다. 그리고 그 끝에서 오래된 천 조각이 발견됐다. 조각에는 희미하게 글씨가 남아 있었다. 산은 약을 주지만 탐욕은 생명을 앗아간다. 에필로그 산의 경고. 탐험대는 오늘의 기록을 남기며 산을 내려왔다. 맥문동 폐를 윤택하게 하고 갈증을 해소한다. 백출 기력을 보강하고 위장을 보호한다. 하수오 정기를 보강하고 노화를 늦춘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약초 그 자체가 아니라 산이 전하는 메시지였다. 자연을 존중하는 자는 치유를 얻지만 욕심을 부리는 자는 길을 잃는다. 달빛 아래 발견한 흔적은 실종된 약초꾼의 마지막 기록일 수도 있었다. 혹은 또 다른 누군가가 여전히 이 산을 헤매고 있는 증거일지도 모른다. 탐험대의 발걸음은 무거웠지만 동시에 더욱 굳건해졌다. 이제 그들은 알았다. 전설은 단순한 옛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현재 진행형 미스터리라는 것을.